혹시 젊어서부터 운동을 해왔는데도 나이가 들어 고질병처럼 달고 사는 무릎 통증, 허리 통증 때문에 고생하고 계시진 않나요? 건강하려고 꾸준히 노력했는데 오히려 몸에 병을 얻었다는 사실에 억울하고 서러운 마음이 드실 겁니다. 육십 년 동안 수만 명의 환자분들의 관절과 뼈를 치료해온 제 경험으로 볼 때 좋은 운동이라고 굳게 믿고 해온 여러분의 노력이 오히려 독이 되어 돌아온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형외과 전문의 김성수입니다. 올해 여든여덟, 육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오직 환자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제가 처음 의사 생활을 시작할 때만 해도 걷는 것만이 살 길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운동에 대한 인식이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너나 할 것 없이 건강을 위해 다양한 운동을 하시죠. 젊은 의사들은 최신 논문을 이야기하지만 저는 직접 몸으로 부딪히고 환자분들의 고통을 들으며 얻은 진짜 지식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치 사랑하는 자식이 잘못된 길을 가려 할 때 아버지가 나서서 멈춰 세우는 마음으로 말입니다. 얼마 전 칠십 세 강정식 어르신이 진료실에 찾아오셨습니다. 은퇴 후 활기찬 노년을 보내겠다며 아내와 함께 문화센터에서 에어로빅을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신나는 음악에 맞춰 뛰고 팔다리를 휘젓는 동작을 따라 하셨죠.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무릎이 붓고 발바닥이 욱신거리는 증상이 나타났지만 운동하다 보면 생기는 근육통이겠거니 생각하며 더 열심히 하셨답니다. 그러다 결국 계단을 내려가다 무릎이 갑자기 꺾이며 주저앉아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발목부터 무릎, 고관절까지 온 관절에 미세 골절과 염증이 가득한 상태였죠. 어르신은 몸에 좋다고 해서 열심히 뛰었는데 왜 제 몸이 이 지경이 됐는지 모르겠다며 한숨을 쉬셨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운동들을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하고 계시진 않나요? 관절에 무리를 주는 고강도 유산소 운동, 무거운 기구로 하는 근력 운동, 그리고 잘못된 자세로 하는 스트레칭 말입니다. 이러한 운동들이 여러분의 관절과 척추를 조용히 그리고 확실하게 갉아먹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부터 하지는 마십시오. 오늘 이 영상에서 육십 대 이상이라면 독약과도 같은 절대 피해야 할 운동 일곱 가지를 명확히 알려드리고 그 대신 내 몸을 살리는 보약이 되는 운동은 무엇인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를 모른 채 계속 잘못된 운동을 고집하신다면 결국 병원비로 모아둔 돈을 다 쓰게 되고 고통 속에서 건강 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런 환자분들을 제 진료실에서 너무나도 많이 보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현명한 여러분은 다릅니다.
미리 알고 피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 귀한 정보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 확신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한번 눌러 주십시오. 물론 무료입니다. 하지만 그 한 번의 클릭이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게 해주는 가장 확실한 투자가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고통 없이 웃으면서 건강하게 늙어가는 것, 그것이 제 의사 인생의 마지막 소명입니다. 자, 그럼 당신의 관절을 망가뜨리는 첫 번째 최악의 운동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관절을 짓누르는 고강도 유산소 운동, 점핑잭과 에어로빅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심폐지구력을 기르기 위해 빠른 뜀뛰기나 점프 동작이 많은 에어로빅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땀을 뻘뻘 흘려야 진짜 운동이지라고 생각하시죠. 지난달 진료실에 오셨던 칠십 세 강정식 어르신이 떠오릅니다. 은퇴 후 활기찬 노년을 보내겠다며 아내와 함께 문화센터에서 에어로빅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며칠 만에 무릎과 발목이 아파오기 시작했지만 운동의 당연한 과정이라 여기셨죠. 그러다 결국 무릎의 통증이 극심해져 병원을 찾으셨고 검사 결과는 무릎 연골 연화증 진단이었습니다. 반복적인 점프와 충격으로 인해 무릎 뒤쪽 연골이 물렁물렁해지고 손상된 것이죠. 점핑잭이나 격렬한 에어로빅 동작은 지면에 발이 닿을 때마다 체중의 삼 배에서 오 배에 달하는 충격을 관절에 고스란히 전달합니다. 젊을 때는 연골과 인대가 이 충격을 흡수하지만 육십 대 이상이 되면 연골이 얇아지고 수분이 빠져 충격 흡수 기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반복적으로 충격을 가하면 연골이 찢어지거나 닳아 없어지면서 염증을 일으키고 통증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대안운동 말씀드리겠습니다. 심폐지구력은 꼭 뛰어야만 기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심장과 폐를 튼튼하게 만드는 운동이 있습니다. 바로 제자리 걷기와 실내 자전거입니다. 제자리에서 팔을 크게 흔들며 무릎을 높이 들어 올리며 걸어보세요. 이때 발이 바닥에 닿을 때 충격을 최소화하도록 부드럽게 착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실내 자전거는 앉아서 하는 운동이므로 무릎에 체중 부담이 거의 없어 안전하게 하체 근력과 심폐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 무릎 연골을 찢는 치명적인 동작, 바로 깊은 스쿼트와 런지입니다. 하체 근육을 키워야 무릎을 보호한다는 말에 무릎이 구십 도 이상으로 깊이 굽혀지는 스쿼트나 런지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육십팔 세 이영희 어르신도 그러셨습니다.
허벅지 힘이 없으면 관절염에 걸린다는 말을 듣고 집에서 매일 깊은 스쿼트를 쉰 개씩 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엔 허벅지가 뻐근하고 힘들었지만 건강해지는 느낌이겠거니 생각하며 통증을 무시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무릎을 굽히고 앉았다. 일어설 때마다 뚝하는 소리와 함께 극심한 통증이 느껴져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슬개골 연골 손상이었습니다. 스쿼트나 런지 동작은 허벅지 근육을 강화하는 좋은 운동이지만 무릎을 구십 도 이상으로 깊이 굽히면 무릎 관절에 엄청난 압력이 가해집니다. 특히 슬개골과 허벅지뼈 사이에 연골이 짓눌리면서 마찰이 심해지고 이로 인해 연골이 찢어지거나 손상될 수 있습니다. 육십 대 이상의 무릎은 이미 수십 년간 사용해서 연골이 얇아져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과도한 압력에 매우 취약합니다. 대안운동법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릎을 안전하게 보호하면서 허벅지 근육을 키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벽 짚고 스쿼트나 의자 스쿼트입니다. 벽에 등을 대고 서서 천천히 내려가 무릎이 삼십에서 사십오 도 정도만 구부러지게 합니다. 혹은 의자에 살짝 걸터 앉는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동작을 반복하세요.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하고 허리를 곧게 펴고 엉덩이를 뒤로 쭉 빼는 느낌으로 해야 합니다. 이 운동은 무릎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하체 근육을 효과적으로 강화합니다. 셋째, 척추를 망가뜨리는 과도한 무게, 바로 무거운 프리 웨이트입니다. 허리 근육을 키워야 건강하다는 생각에 무거운 덤벨이나 바벨을 드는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젊었을 때 역기 좀 들었다며 자신감을 보이시죠. 칠십삼 세 박만식 어르신도 그러셨습니다. 손주들과 팔씨름에서 이기고 싶다며 헬스장에서 무거운 덤벨로 이두근 운동을 하시다가 허리가 삐끗하며 주저앉으셨습니다. 다행히 근육 통증으로 끝났지만 만약 척추에 더 큰 부담이 가해졌다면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으로 이어질 수 있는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육십 대 이상의 근력 운동은 무조건 무게가 아니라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무거운 무게를 들 때 온몸의 근육과 관절에 엄청난 압력이 가해집니다. 특히 허리에는 척추뼈가 뒤틀리거나 디스크가 탈출할 수 있는 치명적인 부담이 옵니다. 이는 근력이 약한 노년층에게는 더 큰 부상 위험으로 작용합니다.
대안운동법 말씀드리겠습니다. 근육을 키우는데 무거운 무게가 필수적인 것은 아닙니다. 맨몸 운동이나 가벼운 밴드를 활용하는 운동만으로도 충분히 근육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벽에 기대서 하는 팔굽혀 펴기나 의자에 앉아서 하는 팔 운동 혹은 얇은 밴드를 이용한 어깨 운동 등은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근육을 탄탄하게 만듭니다. 넷째, 허리와 어깨를 다치는 과격한 동작 운동, 캐틀벨 스윙입니다. 캐틀벨 스윙은 손잡이가 있는 아령을 들고 높이 들고 엉덩이 밑으로 내리는 운동입니다. 캐틀벨 스윙은 전신 근육을 한 번에 단련하는 운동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하지만 육십 대 이상에게는 매우 위험한 운동입니다. 육십오 세 최미자 어르신은 캐틀벨 스윙을 하다가 허리와 어깨 통증을 호소하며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스윙을 할 때 허리를 튕기는 동작이 반복되면서 요추 관절이 손상된 것입니다. 캐틀벨 스윙은 동작 자체가 허리를 크게 사용하는 운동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유연성과 강한 코어 근육으로 충격을 분산시키지만 노년층은 척추 주변 근육이 약해져 있어 충격이 고스란히 척추로 전달됩니다. 이 과정에서 척추뼈 사이에 디스크가 압박받거나 척추를 지탱하는 인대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대안 운동으로는 허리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강화하려면 힙힌지 연습이 중요합니다. 엉덩이를 뒤로 쭉 빼면서 상체를 숙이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이때 허리는 굽지 않고 곧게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브릿지 운동은 누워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동작으로 허리에 전혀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척추 주변 근육과 엉덩이 근육을 동시에 강화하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다섯째, 거북목을 부르는 습관 바로 자유형과 평영입니다. 수영은 관절에 부담이 적은 최고의 운동으로 알려져 있지만 잘못된 영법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칠십일 세 문병철 어르신은 매일 아침 수영장에서 평영을 즐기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목이 뻐근하고 어깨가 결리는 증상이 심해졌고 팔이 저리기 시작했습니다. 검사 결과 목뼈 경추 디스크가 튀어나와 신경을 누르는 경추 추간판 탈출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평영을 할 때 물 밖으로 고개를 내미는 동작은 목뼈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고개를 위로 젖히는 동작이 반복되면 경추 주변 근육과 인대가 긴장하고 이로 인해 목 디스크가 손상되거나 퇴행성 변화를 가속화시킵니다.
또한 자유형을 할 때 고개를 옆으로 돌리는 동작도 목 주변 근육을 비정상적으로 긴장시켜 목 통증을 유발합니다. 역시 대안운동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영 대신 물의 부력을 이용해 관절에 무리 없이 운동하는 수중 걷기나 아쿠아로빅을 추천합니다. 물속에서 걷는 것만으로도 평지에서 걷는 것보다 삼 배 이상의 칼로리가 소모되고 물의 저항 덕분에 근력까지 향상됩니다. 또한 물속에서 하는 스트레칭이나 팔다리 흔들기 등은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몸 전체를 이완시켜 줍니다. 여섯째, 근육을 다치게 하는 위험한 습관, 바로 준비 없는 정적 스트레칭입니다. 운동 전후에 몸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은 필수입니다. 하지만 몸이 충분히 풀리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근육을 잡아당기는 정적 스트레칭을 하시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육십구 세 서정숙 어르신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몸이 뻐근하다며 다리를 쭉 펴고 허리를 숙여 손으로 발끝을 잡는 스트레칭을 매일 하셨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뚝 하는 소리와 함께 허벅지 뒤쪽 근육이 찢어지는 부상을 입으셨습니다. 근육이 차갑게 굳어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늘리는 정적 스트레칭은 근육과 인대의 미세 손상을 일으킵니다. 육십 대 이상의 근육은 유연성이 떨어지고 약해져 있기 때문에 특히 더 쉽게 찢어질 수 있습니다. 운동 전에는 동적 스트레칭, 즉 몸을 움직이며 하는 스트레칭으로 충분히 몸을 데워줘야 근육 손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대안운동법 말씀드리겠습니다. 근육을 안전하게 풀어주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가벼운 제자리 걸음이나 팔다리 흔들기와 같은 동적 스트레칭입니다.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몸에 열을 내고 나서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맨몸 체조로 관절의 가동 범위를 서서히 늘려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마지막 일곱째, 관절에 폭탄을 던지는 운동으로 테니스나 배드민턴은 젊은 사람들에게 좋은 운동이지만 육십 대 이상에게는 관절에 폭탄을 던지는 것과 같은 위험천만한 운동입니다. 칠십사 세 임재호 어르신은 은퇴 후 친구들과 테니스를 시작하셨습니다. 젊었을 때 못 해본 운동이라며 열정적으로 코트를 뛰어다니셨죠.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방향을 바꾸는 순간 발목이 꺾이며 뚝 하는 소리와 함께 주저앉으셨습니다. 발목 인대 파열 진단을 받으셨고 그 후유증으로 평생 발목의 불안정감을 느끼게 되셨습니다. 테니스나 배드민턴은 짧은 거리를 순간적으로 뛰고 멈추는 동작을 반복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발목, 무릎, 고관절에 엄청난 충격과 비틀림이 가해집니다. 육십 대 이상이 되면 인대와 힘줄의 탄력성이 떨어져 있어 이러한 급작스러운 움직임에 쉽게 손상됩니다.
또한 코트 위에서 넘어지기라도 하면 골절로 이어질 위험도 매우 높습니다. 대안 운동으로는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고 심폐지구력과 하체 근력을 기르는 가장 좋은 방법은 평지 걷기와 수영입니다. 경사진 곳이 아닌 평평한 곳에서 삼십 분 정도 활기차게 걷는 것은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전신 운동입니다. 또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수영을 할 때는 무리한 영법 대신 천천히 물속을 걷거나 팔다리를 부드럽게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이 절대 피해야 할 일곱 가지 위험한 운동과 그 대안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점핑잭과 에어로빅 대신 제자리 걷기나 실내 자전거를 타십시오. 깊은 스쿼트와 런지 대신 의자나 벽을 이용한 스쿼트를 하십시오. 무거운 프리 웨이트 대신 맨몸 운동이나 밴드를 활용하십시오. 캐틀벨 스윙 대신 힙 힌지 연습과 브릿지를 하십시오. 자유형과 평영 수영 대신 수중 걷기나 아쿠아로빅을 하십시오. 정적 스트레칭 대신 동적 스트레칭과 맨몸 체조를 하십시오. 테니스과 배드민턴 대신 평지 걷기나 수영을 하십시오. 육십 년 동안 수많은 환자들을 보며 제가 내린 결론은 이것입니다. 운동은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젊었을 때의 운동 능력과 지금의 몸은 다릅니다. 작은 실수 하나가 평생의 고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하고 계신 운동 때문에 몸 어딘가가 불편하거나 아프시다면 제발 참지 마십시오. 운동하다 보면 다 그렇지라고 방치하지 마시고 꼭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십시오. 통증 없이 내 두 발로 걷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웃으며 여행하고 손주들을 마음껏 안아줄 수 있는 건강한 삶을 오래도록 누리는 것, 그것이 진짜 운동의 목적입니다. 이 정보가 정말 유익하고 귀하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십시오. 여러분의 그 작은 행동이 제가 앞으로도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나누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 두시면 병원비를 아끼고 건강 수명을 늘리는 지혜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여러분의 자녀와 손주들에게도 이 영상을 꼭 보여주십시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